함께 지키면 더 행복한 반려견 놀이터 이용수칙 안내서. 탁 트인 공간에서 마음껏 뛰어놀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반려견 놀이터. 반려견 놀이터는 동물 등록을 마친 친구들만 이용 가능합니다. 입장 전에 등록 여부를 확인한 후 보호자와 함께 입장할 수 있어요. 반려견에게 필요한 목줄, 배변 봉투, 물그릇을 준비해주세요. 모두의 안전을 위해 입퇴장 시 목줄 착용은 필수. 만일 반려견이 아프거나 이상 증상이 있다면 반려견 놀이터 이용을 자제해주세요. 안전사고를 대비해 중소형견과 대형견의 놀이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요. 잠깐! 반려견 혼자서는 입장할 수 없어요. 놀이터 내 음식물 반입 및 취식, 흡연과 음주는 금지되어 있습니다. 반려견의 사료와 간식 또한 반입할 수 없어요. 우리 함께 건강하고 안전한 반려문화를 만들어가요.